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약간 피부 관리의 박사님, 교수님 제가 한번 모셔봤는데 오늘 MTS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뭔가 제가 스킨케어 하는 거는 어느 정도 알려드릴 수 있지만 이런 스페셜 케어 같은 거는 어쨌든 전문가와 함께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혹시 뭐 함께 해주실 수 있냐 했는데 흔쾌히 나와주셨어요. 제 대학교 친구랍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소개를 한번 해주세요.
네, 저는 피부학 전공을 박사까지 마치고 어, 학교에서도 강의를 하고 이제 교육을 좀 위주로 하고 있는 박지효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나와주셔서. 엠티에스가 정확히 뭐죠?
네, 엠티에스는 마이크로 니들라고 해서 어, 굉장히 얇은 니들을 이용해서 피부에 홀을 뚫어준다고 하는데 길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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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길을 만들어줘서 우리가 이제 피부에 좋은 앰플이라든지 이런 영양분들을 공급을 해주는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응. 음, 그러면은 약간 바늘을 찔러서 그 사이로 좋은 성분을 넣어주는 그런 거구나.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래서 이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다고 하셨는데 뭐가 다른 거예요?
그쵸. 어, 이 마이크로 니들을 이용을 하는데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딱 정해져 있어요.
음. 음.
그 니들의 길이라고 할 수 있죠.
음.
니들 길이에 따라서 피부의 진피까지 이상으로 들어가게 되면 피가 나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이 있어요.
음.
그래서 집에서 하실 수 없고 무조건 의사분들 피부과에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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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집에서 할 수 있는 건 좀 짧은 니들로 할 수 있는.
그쵸. 마이크로 니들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마이크로 니들도 종류가 있어요.
음.
이렇게 스탬프형으로 이렇게 똑똑 찍는 게 있고요.
어.
이렇게 롤러처럼 미는 게 있고요. 보통 이제 화장품 회사에서 많이 화장품이랑 출시되는 게 아마 롤러 형태로 많이 출시가 될 거고, 이제 오늘 저희가 써볼 게 기계형인데 기계형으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어. 아. 네. 네. 어. 그래서 요즘 막 니들 샷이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이런 니들 샷이랑 화장품이랑 이런 기기의 차이점이 어떤 거예요?
음, 일단 기기 같은 경우에는 먼저 상처를 내고 홀을 내고 거기에 이제 유효 성분을 채워주는 거라면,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이랑 그 니들이 같이 혼합되어 나온 거기 때문에 좀 더 소비자들이 좀 편하게 바를 수 있는 거죠.
음. 음. 음, 음, 음. 사실 수 있는.
음.
어, 그러면은 이거는 약간 보통 데일리 케어 느낌으로 하고 요런 거는 약간 진짜 스페셜 케어처럼 하면 되는 거구나.
그쵸. 그쵸. 스페셜 케어로. 네.
일단 요런 거 하는 게 혹시 얼마나 걸려요? 네.
셀프로 할 때 보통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굉장히, 네, 가볍게 하실 수 있는.
음. 십오 분 정도? 음. 음.
그러면은 요거를 얼마에 한 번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보통 이 주에 한 번이나 아니면은 정말 가볍게 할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괜찮습니다.
네. 음, 한 번 정도?
음.
음, 이 마이크로 니들로 하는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얼굴 전체를 한다고 했을 때 그럼 이 주에 한 번 하는 게 좋은 거네요?
네, 이 주에 한 번 정도. 네.
음,
피부 타입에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지성 피부나 이렇게 건강하신 피부들은 이 주에 한 번, 좀 예민하거나 건조하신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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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달에 한 번?
네.
일단 오늘 요거 가지고 와주신 거 앰플이랑 저 앰플도 궁금하거든요. 이것도 네, 요런 거랑 네.
요거 앰플인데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요 사이토 케어라는 앰플이고요.
음,
어, 인터넷에서 해외 직구로 한 앰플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병원이나 피부과나 이런 데서도 사용하는 앰플이고요.
음, 음, 음.
어, 우리 피부에 꼭 필요한 히알루론산이나 뭐 콜라겐 이런 것들이 이제 가득가득 들어있는 영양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요 한 통을 한 번 할 때 다 쓰는 거예요? 얼굴 전체에?
그쵸.
어.
뭐 반통 나눠서 쓰셔도 되는데 이제 스페셜 케어이기 때문에 내가 뭐 한 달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뭐 하실 때는 한 통 다 쓰셔도 괜찮습니다.
음. 네.
음.
어, 근데 그럼 이런 거를 약간 속건조 심할 때 하면 엄청 좋겠다.
어, 그쵸. 엄청 베스트.
응. 근데 지금 속건조 너무 심해가지고 어, 올 겨울이 진짜 죽을 것 같아.
딱 그럴 시기죠, 이제 겨울에. 맞아요.
응.
딱 그때 너무너무 좋은 피부의 영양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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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거 하나에 한 오만 원 정도 한다고 하셨죠.
네, 지금 아마 네이버 검색해 보시면 바로 나올 건데.
응. 응. 한 오만 원 정도 하는데 요거를 피부 관리실 같은 데 가면은 거의 한 세네 배씩 받고 하시는 거니까 그거를 한 사분의 일 가격으로 집에서 홈케어로 하실 수 있으니까 보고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음.
제가 응.
음, 요거 말고도 뭐 다양한 앰플이 있긴 한데 요게 저는 이제 꼰자나 물광 같은데 좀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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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것도 이제 숫자가 좀 다른데 숫자가 높을수록 영양제 성분들이 함량이 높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건 가격대가 <laughs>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음. 네. 어. 어, 그치, 그치. <laughs> 그런 선택을 하시면 되겠네.
<laughs> 그쵸, 그쵸.
예, 예. 어.
일단 비기너들은 또 좀 낮은 걸 써보셔도 음, 음.
네. 오백십육을 쓰고 계세요. 오백십육 정도? 요것만 해도 충분하긴 한 거죠.
네.
그러면은 일단 한번 어떻게 하는지.
해볼까요?
네.
음, 일단은 스페셜 케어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음.
특히나 이제 보습이라든지 진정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고, 어, 특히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서 자외선 멀리 해주시는 게 좋고, 특히나 이제 뭐 야외 활동이라든지 이런 게 없으실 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음. 음. 아. 음. 음, 그게 가장 베스트네요.
음, 네, 그쵸.
한 일주일 정도는?
음.
음, 한쪽에 보여주시면은 제가 어쨌든 집에서 할 수 있어야 되니까 스스로 셀프로 제가 반대쪽 얼굴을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저 지금 너무 떨리거든요.
네. <laughs> 요 니들을 사용을 할 거고요.
음. 음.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지금 십이 핀하고 요 나노핀으로 되어 있는 핀을 갖고 있어요.
음. 집에서 하실 때는 나노핀만 사용을 하셔야 된대요. 피가 날 수가 있어서.
음. 이렇게 해서 십이 핀 먼저 보여드리면,
어, 마이크로. 이게 좀 짧네, 확실히. 일단 요 기계는 한 사십만 원 초반 정도 한대요. 기계만. 근데 방금 찾아보니까 한 십만 원대 하는 기기들도 있는데 그거를 사용해도 상관은 없는 거죠.
네, 상관은 없습니다.
음, 이거에 똑같이 이거 니들 끼워서 하면 되는 건데 요거 그냥 이렇게 끼우신 거죠?
네, 끼우고 이렇게 딱 돌리고.
음, 돌리고 이렇게 돌려서 빼고 끼우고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화살표가 있어요.
음, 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화살표가 있는데 삼 점 영에 딱 맞춰놓고 해주시면 됩니다.
네.
가장 끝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앞부분으로 갈수록 좀 니들이 긴 것들은 얼마나 튀어나오는지를 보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거는 마이크로기 때문에 가장 끝에다 해도 피부에 안전하기 때문에 하는 거고, 아까처럼 니들이 좀 길었던 것들은 좀 니들 길이를 이 튀어나오는 정도에서 조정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음, 음, 네.
요 앰플 쓸 거고, 이렇게 이렇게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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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맞습니다.
약간 렌즈통처럼 생겼네. 옛날 렌즈. 요즘은 아닌데 야, 약간 렌즈 다 이런 통에 들어있었거든요.
이렇게 똑 따주시면 되고, 이런 약국에서 syringe 팔아요, 주사기.
음, 음.
그래서 이런 거 사서 해주셔도 되고, 좀 나는 이런 게 무섭다 하시면은 여기를 다 뜯어주시면 돼요.
네. 아, 이런 거예요.
다 뜯으면 이 뚜껑이 고무로 되어 있어요.
아, 네.
그래서 그걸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근데 아마 이 syringe를 사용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음. 아니면 요런 거를 막 물약통 그런 데다 해서 해도 됐다.
아, 그쵸, 그쵸. 담아서, 오, 너무 꿀팁인데요?
어. 어.
음.
이거 약간 무서울 수 있으니까 혼자.
그쵸, 그쵸. 니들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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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아, 요거 한, 오, 오, 그러네. 우와, 우와, 우와.
음.
이제 살짝 대고.
이마가 가장 지방층이 적어서 통증을 가장 많이 느끼는 부분이거든요.
응, 응, 응. 아, 진짜?
그래서 이마에서 괜찮으시면 볼이나 이런 지방층이 좀 두터운 부분은 더 괜찮으실 거예요.
응, 응, 응.
수직으로 세우셔서 이렇게 롤링 해주시면 돼요.
오. 아, 아니요?
괜찮으신가요?
<laughs> 어.
빨개지셨네요. 여기 보면은 여드름 지금 있잖아요.
응, 응, 응.
이런 부분은 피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응. 아, 네. 기침이 나올 것 같은데 괜찮은가요?
괜찮으세요?
와.
아파요? 아픈가요?
그러니까 막 엄청 아픈 건 아닌데 뭔가 피부에 처음 느껴보는.
<laughs> 제가 전혀 힘을 주지 않고 이렇게 누르는 힘 없이 그냥 수직으로 피부에 딱 대고 그냥 롤링만 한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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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여긴 또 안 아파, 아예.
그 지방층이 적기 때문에 통증이 덜해요.
너무 신기하다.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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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마에서 괜찮으면 다른 부위는 다 괜찮다고 보시면 됩니다.
와, 다른 데는 진짜 한 개도 안 아파요.
음.
특히 관자놀이는 닿는 느낌도 안 들었고 여기는 닿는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음. 음. 우리가 가장 이제 피부에서 얇은 곳이라고 하는 눈가, 여기는 조금 조심해서 해주시면 돼요.
응. 음, 음, 음. 네. 아, 조심만 하고 하기는 해도 되는 거예요?
네, 하기도 합니다. 요런데 주름 많으신 분들 있잖아요.
네.
이런 주름, 아이 주름?
아, 아, 더 좋은구나.
이런 부분을 이렇게 자극을 주시면 영양분이 쏙싹 들어가겠죠. 음.
아, 와, 진짜 한 개도 안 아파요. 다행이다.
좀 모공이 넓거나 잔주름이 있거나 약간 패인 흉터가 있거나 어, 이런 부분은 조금 더 힘을 주시거나 아니면 횟수를 많이 하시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네. 네. 음. 음. 아, 건조한 부위도 더 많이 하면 더 좋겠네요.
그쵸?
아. 근데 안 아픈 게 너무 신기하다.
안 아프죠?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나면 약간 땡땡한 느낌 받으실 수 있어요.
음.
어.
음. 아, 또 이만해. <laughs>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얼굴 한 두 번 정도 전체 해주시면 돼요.
음. 음.
이런 눈가주름. 음.
아, 네.
눈가주름이 이렇게 가로로 나잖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로로 반대로.
아, 그러니까 이마는 확실히 좀 아팠어가지고 살짝 붉어지긴 했는데 지나가고 나면 괜찮아.
음.
그리고 약간 기침 나올 것 같은 느낌?
그쵸. <laughs> 음.
그것만 아니면은 괜찮은 것 같아.
음.
어, 이 정도면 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보시겠나요?
음. 네, 제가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 맞나요?
음.
제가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하다가 뭐 자기가 원하는 부위는 더 이렇게 해주시고.
음. 더 해도 되고, 음.
음.
막 한 부위를 너무 많이만 안 하면 되는 거죠.
그쵸. 음.
근데 이런 앰플을 이거 말고 막 비타민 그런 걸 써도 괜찮아요?
어, 해도 돼요. 해도 돼요. 기계 회사에서도 이런 비타민 앰플이 나와요.
응. 응. 어.
그래서 이런 거 같이 쓰면 미백 성분이 더 피부 깊숙이 들어가기 때문에 효과가 좋죠.
어. 음. 이렇게 짜면서 그냥 하면 되겠네. 손으로 안 하고.
네, 맞아요.
재밌는데요?
음, 근육결 따라서 해주시면 어, 롤링하면서 바깥쪽으로.
네. 아, 이렇게?
음.
음. 그럼 코는 어떻게 해요?
코도 그냥 똑같이. 네, 롤링.
똑같이 하면 돼요?
뼈 있는 부분은 잘 안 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살 위주로.
위주로.
음. 요게 이제 니들로 피부에 상처를 주는 거기 때문에 각질 제거 효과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 이거 하실 때는 각질 정리 따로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음. 그러면은 막 한 이 주에 한 번씩 하시고 삼 주에 한 번씩 하시는 분들은 각질 정리를 그냥 아예 안 하셔도 괜찮네요.
네, 맞습니다.
이 한 통을 다 쓸 때 동안 다 해도 괜찮다는 거죠.
네. 그래서 듬뿍듬뿍 바르시고 하셔도 되고, 만약에 내가 이 주에 한 번 할 거다 그러면 반 통씩 나눠서 하셔도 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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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이 정도 자극이면 이 주에 한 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음.
이 정도 해도 되는 거죠?
당연하죠.
약간 코털 뽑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그 아토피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그런 부분 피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응, 응. 음, 이거 니들은 한 번 쓰면 버려야 되죠? 네, 아까워도 한 번 쓰시면 버려야 돼요.
당연합니다. 어, 일회용이에요.
어, 무조건 일회용. 그리고 한 번 한 사람한테만.
음.
제가 이마가 납작해가지고 다 그런가 봐요. 이마 봉긋하신 분들은 덜 그렇겠네요. 지방이 있어서.
제 실제로 저 결혼하기 전에 엄마한테 해줬던 관리입니다.
네. 음. 아, 진짜요?
네.
오, 좋다. 이거 시간이 안 돼서 막 어머님이랑 같이 피부과 못 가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집에서 해도 되겠다.
맞아요. 음. 맞아요.
이 입술은 하면 안 되죠?
아, 입술은 안 됩니다.
네.
입술 주위는 조심해 주시고 특히 헤르페스 있는 분들은 더 주의해 주시고 빼면 똑같이 빼면 됩니다.
아, 네. 어, 요거는 그냥 빼면 되는 건가요? 이렇게 빼고 하고 요건 뭐 닦을 게 없구나.
이건 닦을 거 없고 얘는 그냥 버리면 됩니다.
응. 버리면 되는구나.
음.
근데 아예 자극이 없다고 할 수는 없고 있는데 참을 수 있을 정도.
그쵸. 음.
저 완전 호들갑쟁인데 참을 수 있어요. 그 정도라고 봐주시면 돼요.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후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음.
이걸 하고 나서 저희가 상처를 내기도 했고 지금 들어간 앰플에 히알루론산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막 물을 끌어당기는 성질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엄청, 어, 수분 충전을 잘 안 해주시면 건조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평소 바르던 화장품의 두 배 이상을 바르셔도 어, 충분히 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해주시면 좋고, 하고 나서 직후에는 요런, 어, 수분 제형의 겔을 이용해서 발라주시고 많이 바르셔도 됩니다.
음. 음. 어. 네. 네. 음, 수분 제형에. 음, 음. 얼만큼 발라요? 네.
흡수가 될 정도가 아니고 피부에 남아있는 정도로 이렇게 발라주시고,
음. 음, 네. 엄청 많이 발라요. 아, 근데 이거 했다고 약간 화끈화끈하긴 한다.
음, 이렇게 찢긴 상처에 물 씻으면 따끔따끔 하잖아요.
아, 음, 따끔따끔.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어, 음.
그래서 피부에 건조하신 분, 엄청 건조하신 분들 수분 제형 발랐을 때 저 따가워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이런 느낌이고, 자, 이렇게 발라주시고 이런 집에 홈케어 기기, 초음파 기기 같은 거 있으시면은 이런 거 이용해서 진정 관리 해주시면 돼요.
아, 어, 맞아, 맞아. 음. 네. 음. 초음파 기기 있으신 분들은 초음파 기기로 하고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렇게 하고 바로 팩 얹어도 괜찮대요.
음, 맞아요.
음, 네.
이거는 전기가 통해야 움직여서 이렇게 잡고 있어야 돼요.
우와, 우와. 우와. 제, 저, 우와, 우와, 우와.
제가 손을 놓으면 안 돼요.
이렇게, 우와. 그래서 내 손으로 해야 되는구나.
맞아요.
원래 할 때는.
응.
<gasps> 너무 신기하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어, 그래서 홈케어로 하면 돼요.
음. 롤링 하듯이. 네. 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근육결 방향 따라서 이렇게만 롤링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음.
진정하시고 싶은 부위에다가 이렇게 진정.
음. 음. 요런 식으로 한 십 분 정도 해주시면 된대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대로 뭐 마무리해도 되는데 조금 더 나는 스페셜 케어 진정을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모델링 팩을 하셔도 되고요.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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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모델링 팩 엄청 올리브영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요런 약간 수분 충전 팩인데 요것도 제가 가능한지 물어봤더니 요렇게 brightening이나 기능성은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성
그 자극이 될 수 있어서. 그래서 완전 soothing, 수분 하는 그런 진정 관련된 약간 수분만 가-, 가득 들어있는 그런 걸 사용해주시면 된대요.
진정 관리, 아,
이거 브이티 피디알엔 하이드로겔 마스크. 피디알엔이 요즘 인공 눈물에도 들어있어서 엄청 막 되게 그러잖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그게 약간 재생효과인가요?
이렇게 팩을 올리고 한 이것도 이십 분, 삼십 분 있어야 되죠.
네.
이, 삼십 분 정도 있는 동안 제가 인스타랑 스레드 그걸로 피부 박사님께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질문해 주세요라고 했거든요.
음.
그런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질문. 시중에 판매하는 모공 관리템이나 모공 세럼 이런 거, 미백템들 진짜 효과 있어? 있다고 하면 나 열심히 발라보신대요.
음, 일단은 아무래도 그 화장품 회사, 제품 회사에서도 임상 실험을 하고 있기 때문에 효과는 무조건 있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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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눈에 띄는 확 좋아지는 효과는 화장품에서 기대하기는 어, 어렵다.
음.
어, 그 효과는 항상 미미하다.
맞지. 음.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약간 이런 MTS 이런 기기들을 사용하는 것도 그런 효과를 조금 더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이런 기기들이랑 같이 사용을 하는 거니까.
그쵸, 그쵸. 음. 음. 음.
근데 안 바르는 것보다는 당연히 허- 응, 어, 바르는 게 훨씬 좋겠죠.
당연히 좋다. 음. 음.
그리고 가정용 미용 기기들은 자주 관리하는 게 자- 해주는 게 장점인데 또 자주 사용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있을까? 고주파, 초음파, 미백 이런 류의 기기들.
음. 음, 아무래도 그 기기는 기기 제조 회사에서 가장 잘 알기 때문에 그 기기 회사에서 말하는 주의사항을 잘 따라주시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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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정용 미용기기는 일단은 모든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도 사용할 수 있게끔 나온 거기 때문에 엄청 뭐 위험하거나 어, 피부에 어렵거나 뭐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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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면은 어쨌든 나오는 그 기기의 사용 방법을 제대로 숙지를 하고 사용을 하는 게 좋네요.
음. 음. 제조 회사의 그 말하는 거를 잘 따르면 됩니다.
음, 음. 그것도 뭔가 약간 다 회사마다 다를 거 아니야.
그쵸, 그쵸.
기기마다 다르고.
음.
그런 거를 조금 잘 읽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맞아요.
그리고 기미 주근깨 많은 피부의 관리법.
음. 일단 기미 주근깨는 색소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이 가장 중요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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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주근깨는 유전적으로 어릴 때부터 나타나는 게 주근깨고, 기미는 이제 커서 자외선이라든지 우리 몸의 호르몬이 뭐 이런 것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게 기미인데, 그래서 이제 피부과를 가도 레이저 그 케어가 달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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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어, 음, 음,
그래서 어쨌든 두 개는 색소 관련이기 때문에 미백 관리를 해주시면 음, 도움이 됩니다.
음. 해주시는 게, 음, 조금 더 약간 환해질 수 있다. 근데 사실 화장품이라는 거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뭔가 눈에 확 보이는 그런 거를 해주기 어려우니까 피부과를 가는 게, 그치.
그쵸. 없어요. 음. 내가 정말 어, 아예 없애고 싶다 하면은 피부과를 가시는 게
응, 응. 그렇게 가고 이제 앞으로 안 생기게 만드는 게 중요하니까 약간 자외선 차단제가 중요한 거네.
그쵸. 중요하죠. 음.
그리고 아토피는 왜 올라오?
아토피는 우리 몸의 면역 질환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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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내 몸의 면역이 좀 떨어지거나 이런 것들이 이제 피부 병변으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유전적인 원인도 있을 수 있고 후천적으로 면역이 좀 떨어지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걸 수도 있고요.
응. 응. 그럼 이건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아요?
음.
아토피는 약을 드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더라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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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도 많이 드시고 바르는 화장품이라든지 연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신경 쓰시고, 그리고 이제 먹는 거, 식습관 이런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음, 음. 음, 식습관이 중요하구나. 맞아.
음, 음, 음.
밀가루를 보통은 다 끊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음.
밀가루, 뭐 트랜스 지방 이런 것들을 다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수분이랑 기름이랑 비율이 같아야 피부가 좋다고 하는데 맞나요? 수분템 추천도 부탁드린대요.
어, 수분 기름이라면 유수분, 우리 피부의 유수분 밸런스 얘기하는 것 같은데 당연히 유수분 밸런스가 맞아야 피부가 건강하고 피부 장벽도 유지가 잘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고, 수분템은 요즘에 너무 제품들이 많이 나와서 그냥 아까 우리 보여드렸던 이런 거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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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여드름 났을 때 짜는 게 좋을까요? 안 짜는 게 좋을까요?
음, 요거는 제가 정확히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게 여드름이 크게 다섯 단계가 있어요.
그래, 음, 음, 음. 네.
그래서 어, 우리가 맨 처음에 얘기를 하는 블랙헤드 또는 whitehead 이런 이 부분은 짜주시는 게 좋아요.
어, 네. 음, 네.
블랙헤드나 블랙헤드 짤 수 있어요.
블랙헤드도 짜는 게 좋아요? 어떻게 짜요?
피부과 가시면 됩니다.
<laughs> 어, 아, 아, 아.
<laughs> 가까운 샵이나 어, 피부과 가셔서 블랙헤드 제거하시면 되고요.
응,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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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본인이 셀프로도 많이들 하시는데 간단한 거는 뭐 하실 수 있게 눈에 보이거나 이런 중앙 부위는 이제 우리도 볼 수 있으니까 쉽게 할 수 있는데 뭐 이런 데 난 부분은 눈에 보이지도 않고 각도가 다르면 또 상처가 나요.
응, 응, 응. 응, 응, 응. 어, 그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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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그리고 피부 주변 조직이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은 건들지 마시고 샵이나 뭐 피부과로 가시는 게 낫고, 그 다음에 빨갛게 염증이 올라온 여드름 있잖아요.
피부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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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얘네는 하얗게 변한 것도 아니고 그냥 빨갛게 올라와요.
어, 어, 어.
그리고 누르면 아파.
어.
이런 거는 절대 짜시면 안 돼요.
아, 진짜?
어, 짤 수가 없어요.
어, 어, 그니까.
짜, 눌러도 안 나와.
안 나오잖아. 어, 어. 응.
얘네는 절대 건드리지 않는 게 최선이다.
베스트.
어.
그럼 어떡해요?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하얗게 올라와요.
응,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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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내 피부의 백혈구가 이제 막 싸우면서 하얗게 올라오는데 그 하얗게 올라오는 것만 제거해 주시면 돼요.
어, 응, 응. 그, 그니까 그런 거를 건드려가지고 그게 막, 아, 막 육 개월씩 피부에 남아있고 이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치, 그치. 응, 맞아.
그리고 또 그런 약간 하얗게 되는, 맹그는 거.
하얗게 된, 어, 하얗게 되는 거는 시간이 지나면 이제 면역이 되면서 그게 하얗게 변하는 건데 그게 그냥 다 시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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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세균이나 뭐 이런 것들에.
어, 어, 어,
그래서 가볍게 이런 니들 같은 거 있잖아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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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약국에서 할 수 있는 니들로 살짝 톡 건드려서 면봉으로 부드럽게 짜주시는 게 좋고, 짠 다음에는 반드시 소독하고 진정 관리를 해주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응, 응, 응. 음, 그러면 모든 여드름은 그 약간 바늘 같은 걸로 톡 찔러서 짜는 게 제일 좋네.
음.
손이나 이런 걸로 짜면 절대 안 되는 거네요.
그쵸. 손은 세균이 많기 때문에.
음,
그리고 블랙헤드 같은 경우도 지성 같은 분들은 그냥 짜면 쏙 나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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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건조하시거나 속건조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막 눌러도 안 나와.
어, 나, 응, 나, 맞아, 안 나와.
어, 그런 사람들은 스팀으로 조금 모공을 넓혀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니들로 살짝 해서 눌러서 빼내는 게 가장.
어떡해? 응. 음,
음.
제일 좋고.
그리고 그렇게 하고 무조건 소독을 해야 되는구나.
그쵸. 소독해주시고 이 차 감염을 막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예방하는, 음. 네. 그리고 지성인데, 이마가 지성인데 크림을 여러 개 썼더니 깔끔한 피부에서 여드름이 올라와요. 한 번 올라오니 쉽게 올라오고요. 음.
지성인데 크림을 여러 개 쓰신 거는 일단은 화장법이, 어, 기초 화장법이 좀 잘못되신 것 같고, 지성이면 크림 뭐 한 가지 정도여도 충분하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뭔가 크림은 저도 배울 때 수분은 앰플이나 세럼 같은 걸로 다 채워주고 크림은 약간 막 같은 거, 어, 해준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보호막. 음.
그, 그러니까 크림은 한 개만 써도 사실 음, 건조하신 분들도 저도 레슨 오신 분들 그렇게 알려드리거든요.
네. 크림은 한 개 맞아요. 음.
크림은 한 가지만 쓰고 만약에 뭔가 너무 건조하다 싶으면은 세럼 같은 거 횟수를 늘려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크림은 한 개만 쓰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만약에 건조해서 조금 크림을 많이 쓰셨다고 생각하면 지성 피부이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기에는 각질이 조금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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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아니면 유분이, 어, 많거나.
그게 막혀서, 어.
그래서 한번 각질 제거를 해보시고 그 다음에 앰플, 어, 바르시고 크림 바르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음. 음. 여러 번 바르고 크림 바르시는 거. 음.
음.
각질 제거를 해도 요철이 너무 많이 올라오는데 이유랑 케어를 알고 싶대.
어떤, 일단 어떤 각질 제거를 했는지가 가장 궁금한데, 각질 제거를 잘 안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과도하게 해서 피부가 보호작용으로 이제 좀 올라왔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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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보통 요철이 다들 있잖아요.
음, 그쵸.
근데 그게 너무 오돌토돌 많이 올라오는 느낌이신 것 같아요.
음, 그러면은 일단은 스크럽이나 이런 각질 제거보다는 그 시중에 파는 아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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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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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나 뭐, 뭐 요즘에 라하 많이 나오는데 이런, 어, 라하라고 있는데 파랑 비슷한 것 같은데 파는 수용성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라하는 지용성이에요.
음, 라하. <laughs> 어. 응. 어, 어, 어.
그래서 이런 피지나 이런 것들은 지용성이잖아요.
어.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좀 더 가라앉혀 줄 수 있는 거는 라하.
어, 지영, 아, 라하다.
음, 음.
어, 어.
아니면은 뭐 각질이 정말 많다 이래서 그런 거면은 저는 요거를 쓰는데 이게 glycolic acid 칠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이제 각질 정리도 하면서 수분 충전 해줄 수 있는 거여서 요거를 저는 자주 써요.
음. 네. 어, 어. 요거를 그러면은 스킨케어 첫 단계에 바르시나요?
음.
어, 요걸로 토너처럼 바르시고 이건 매일매일 써도 괜찮은 거예요?
토너처럼 해서 네, 바르. 아니요.
음, 음.
이거는 저는 각질 정리 단계에서 많이 써서 한 일주일에 한 번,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써요.
아, 한 번? 음. 음, 일, 이 주에 한 번만 쓰셔야 된대요. 매일매일 쓰지 마세요. 그리고 기능성 앰플 여러 개 한 번에 레이어드해서 발라도 제 기능을 하냐고.
음, 네, 괜찮아요.
음,
괜찮은데 이제 본인이 너무 피부가 뭐 트러블이 났거나 그러지만 않으면은 쓰셔도 괜찮습니다.
음, 음, 음. 음, 괜찮아요.
음.
그러면은 수분이 부족하신 분들은 수분 제형의 앰플을 여러 번 레이어드 하는 게 맞는 거죠.
네, 좋습니다.
음, 음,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네, 요 정도 물어보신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팩 떼고 마지막에 꼭 수분크림 발라줘야 된다 해서 전 요거 발랐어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
듬뿍 발라주시면 됩니다.
듬뿍은 안 발랐는데 듬뿍 발라야 되나?
한 번 더 바르세요.
네.
이게 흡수가 잘 되기 때문에
음, 음. 아 근데 바르자마자 약간 흡수되는 느낌이긴 해.
음, 평소 바르던 거에 한 두 배는 발라주시면 음.
음, 크림도 막 약간 세럼 같은 것도?
네.
음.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자극을 줬기 때문에 열감이 있잖아요.
음. 음. 네.
열감이 있기 때문에 수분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근데 이거 팩한 거 좋다. 팩하니까 열감은 다 없어진 것 같아.
음. 음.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아까 카메라 꺼, 꺼져 있을 때 친구가 말해준 건데 요렇게 된 거 쓰는 거랑 롤러 쓰는 거랑 차이점이 요거는 한 번 쓰고 버리니까 조금 더 어, 깨끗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거고 그거는 계속 어쨌든 소독을 해줘가면서 써야 되는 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독이 잘 안 됐을 수도 있잖아요.
음.
집에서 사용을 할 때는. 네, 그러니까 요걸 쓰는 게 확실한 안정성이라고.
음. 요거는 다 이렇게 멸균 처리를 해서 나오기 때문에 일회용으로 쓰시고 바로 폐기만 해주시면 안전하게 쓰실 수 있어요.
음. 음. 네. 네. 이렇게 한 번만 하셔도 아니 근데 광 미쳤어.
음. 오, 광이 진짜 엄청 투명해진 느낌이 딱 들어.
나 지금 약간 어. 어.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안색이 확실히 밝아져요.
음, 어, 맞아요.
어, 피부에 수분이 차고 속광이 차오르니까 안색이 밝아진 느낌이 약간 <laughs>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야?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와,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제가 이게 피부가 꽉 차 있는 게 저도 느껴져요. 그래서 너무 신기해.
음, 음,
응, 나도 느껴지니까. 이렇게 하고 오늘은 화장 안 하고 그냥 하셔야 되면은 선크림에 재생비비 같은 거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저는 이따 나가야 돼가지고 선크림 저 원래 쓰는 무, 유기자차 말고 무기자차 쓰는 게 좋대요. 그래서 이거 무기자차 요거 쓰고 그다음에 이거 재생비비 있는 거 요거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이제 앞으로 일주일 동안은 수분을 조금 더 넣어줘라.
네, 많이.
원래보다 어, 약간 사람에 따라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대요. 그래서 좀 충분히 원래 하셨던 것보다 조금 더 충분히 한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정도 흡수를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여러분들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집에서 한번 다 해보시고 지금 겨울이니까 특히나 지금 계절에 하기 너무 좋잖아요.
음, 맞아요.
속광 딱 올라오면 예쁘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좋은 영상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냥 바로 짜지 말고 살짝 벌렸다가 아래에서부터 이렇게.
응, 응, 응. 아, 약간 튀어 올라오게 뭐 음, 이렇게 하고 피까지 다 짜내줘야 되는 거 맞아요?
음, 이렇게. 음. 음. 그래야 씨앗이 좀 나왔다는 거니까 이렇게 짜고 소독해 주시면 됩니다.
음, 네.